<clears throat> 여덟 시 삼십 분에 어, 하기로 했는데 일 분 정도 먼저 켜봤습니다. 네. 날씨가 매우 쌀쌀합니다. 여러분들. 어, 날씨 조심하세요. 네, 들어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음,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일요일이고, 저는 이제 곧, 아, 상암동에 있는, 네, 교회로 출발할 예정이 있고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빠른 속도로 들어오네요. 일단 궁금한 거 있으면 올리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올리세요.
어쨌든 이슈는 이거 한 가지입니다. 다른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지지난주, 그러니까 한 달 전에 이제 세계 자살, 자살 예방 주간이 있었죠. 그 김건희가 마포대교 같은 데 가서 막 이상하게 손가락질하고, 지금 순간 돌았던 순간 또 다 빠져나오고. 예, 업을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는 이제 자살을 예방하는 사람들, 또 그다음에 여튼 우리 주변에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려 있다라고 본인들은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다 우울증은 아니에요. 그리고 뭐 본인이 자살하고 싶다, 막 죽고 싶다. 어제도 이제 어제도 지금, 어, 지금 아프리카랑 동시에 나가고 있, 있긴 하지만 어제도 어떤 분이 이제 굉장히 죽고 싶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다 죽고 싶다고 해서 다 우울증이고 다 막 조울증이고 정신병이고 그러지 않아요. 그거는 정신과 전문의가 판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은 이거 한 가지만 꼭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정신과 문턱이 굉장히 높잖아요. 가는 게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게 나중에 여러분들은 혹시 보험 같은 거, 특히 요즘에 그 실비보험 들고 그러는데, 그런 보험 같은 거 들어갈 때 혹시라도 여러분들에게 의료 것을 동의하면서 여러분들 개인정보를 넘길 때, 그럴 때도 혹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정신과 다니는 게. 별로 좋지 않죠. 먼저 고혈압, 그 다음에 뭐 정신과라는 것들은 굳이 뭐 알릴 필요가 없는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걸 모르니까, 모르니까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리고 오늘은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어떤 팁이냐면, 일단은 먼저 본인이 너무 우울하고 너무 힘들다 이런 사람은 먼저 가까운 보건소를 가세요. 정신과 가지 말고 보건소를 먼저 가시고, 보건소에 가면, 우리나라는 지금 자살예방특별법에 따라서 보건소에 가시면 음, 뭐가 있냐면 그 정신보건복지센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각 자기가 사는 거주지에 담당 선생님들이 있고, 그 선생님들을 통해서 아, 케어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 선생님이 먼저 심리검사나 심리상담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너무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병원을 연계시켜줘요. 그리고 병원을 연계시켜주면 그 연계된 병원의 진료비도 보건복지센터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쉽게, 너무 쉽게 내가 뭐 우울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을 받으셔야 돼요. 전문가의 진단. 그걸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건소를 간다. 주민센터에 전화하는 것도 괜찮아요. 보건소에 전화를 하셔서 자살 예방팀이 있어요. 각 보건소에는 다 있어요. 전국에. 모든 보건소에는 자살 예방팀이 있어요. 거기다 전화하셔도 되고 각자가 가장 가까운 보건소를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아주 저렴한 검사 도구도 받을 수 있고 검사 지도 받을 수 있고 병원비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꼭 이용하시고, 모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꼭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아, 우울할 수 있죠. 사람이 살다 보면. 기분이, 감정이라는 건 굴곡이 있어요. 기분이 좋을 때도 있으면 기분이 나쁠 때도 있고, 기분이 나쁠 때가 있으면 기분이 좋을 때가 있고, 한참 우울감이 쭉 몰려와도 결국은 어느 순간에 그 우울을 뚫고 올라가게 우리 몸의 메커니즘은 움직여요. 구스타프 칼 융은 그걸 의식, 무의식이 의식화되는 과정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아프지 마시고 햇빛 많이 보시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서울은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햇빛도 맞으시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전화, 전화. 지금 제 이야기 듣고 혹시 생각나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그 사람에게 전화하세요. 그리고 안부를 물으세요. 밥은 먹었는지, 어제는 뭐 했는지 가까운 사람에게 안부 전화하세요. 부모님께는 반드시 해야 되겠죠. 오늘 우리 아들 생일인데 전화가 없네요. <laughs> 아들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보건소, 주민센터에 전화하세요. 전화. 생명의 전화도 좋고 다 좋지만 가장 빨리 빨리 매칭돼서 연결될 수 있는 거는 보건소예요. 보건소에 전화하시면 돼요. 보건소는 여러분들의 그런 건강을 위해서 공무원들이 일하는 곳이에요. 반드시 보건소를 가시기 바랍니다. 질문 없으세요? 질문은 없습니까?
질문은 치면 되는데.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합니다. 보건소에 전화를 해서 보건소에서 자신의 살고 있는 주거지 담당자랑 연결을 하고 그분에게 가서 심리검사 및 심리 상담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도 그 다음에는 그 전문가들이 하는 판단에 따라 주십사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전화하시면 전화할 용기도 없는 분도 있어요. 전화할 에너지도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가까운 사람에게 자기의 상태를 빨리 알려야 돼요. 혹시 주변에 아 죽고 싶다, 아 힘들어, 어, 살기 싫어 이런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빨리 그 사람들을 도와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티씨 조아디오 문화예술재단 이사장을 맡고 있고 네이버에 제 이름을 검색하세요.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필요 없고 네이버에 제 이름을 검색하시고 혹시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그, 그 배움모아 평생학습관 사이트에 가셔서 제 이름을 치시면 프로그램 안내도 나와 있을 거예요. 일단 네이버에 제 이름을 치시면 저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을 거예요. 다음 지도, 네이버 지도, 티맵, 모든 지도, 뭐 카카오톡 제 이름을 치시면 돼요. 저를 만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더 궁금한 게 없으시면 오늘 방송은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은 주인공이 돼야 돼요. 귀한 하루입니다. 절대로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방승석 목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